왜?
자,
난 밥 먹고 가야지.
커피 때문이야.
집합의 교환 법칙. 그러니까 조건 제시법을 생각해 보면 A 합집합 B나 B 합집합 A나 새로운 집합이 나오는 건 똑같겠죠. 그죠? 어차피 여기에 원소랑 여기에 원소를 합쳐서 새로운 집합을 만드는 거야. A 교집합 B나 B 교집합 A나 같을 거야. 그러니까 앞에가 연산을 당하는 집합이고 뒤에가 연산하는 집합이잖아. 그럼 우리 집합의 연산은 세 개란 말이지. 차집합은 어떻게 돼? 얘의 원소이면서 얘의 원소가 아닌 거죠. 근데 이게 입장이 바뀌면 어떻게 돼? B의 원소이면서 A의 원소가 아닌 거니까 둘이 같을 수가 있어 없어? 항상 같지 않은 건 아니고 같을 수도 있어. 공집합이나 이러면 둘 다 결국 같아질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같을 리가 없겠지. 그래서 입장이 바뀌어도 계산의 결과가 똑같은 걸 우리는 조건 제시법이란다. 미쳤나봐 진짜. 이게 뭐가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이런 얘기죠. 덧셈 뺄셈이랑 똑같은 거지. 합집합 교집합은 교환 법칙이 성립해요. 자, 결합 법칙은 뭐야? 계산의 순서에 대한 얘기인데 똑같은 연산을 두 번 이상 반복할 때 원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얘를 내가 임의로 뒤에 거끼리 연산을 해도 계산 결과가 똑같다. 얘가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는 얘기고, 그럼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연산은 합집합과 교집합이라는 거죠.
그지.
이해가겠습니까? 분배 법칙은 곱셈과 덧셈에 관한 얘기잖아. 곱셈이 분배되는 거잖아. 근데 집합의 연산에선 합집합하고 교집합에 관한 관계야. 자, 가로 안에 이렇게 돼 있을 때 얘가 무슨 분배하듯이, 얘가 분배 똑같이 분배하는 건 분배 법칙이니까 이렇게 해서 A 합집합 B를 구하고 A 합집합 C를 구한 다음에 이 두 집합을 가운데 뭐? 교집합으로 연산해도 똑같이 나오더라. 이건 증명 어떻게 해? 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서 보여줘. 벤 다이어그램. A교의 B 합 C도 마찬가지라고. 원래 B하고 C의 합집합을 구한 다음에 그놈이랑 A의 교집합을 구해야 되는데 얘를 이렇게 곱하기를 분배하듯이 분배해서 A 교집합 B를 먼저 구하고 B 교집합 A A 교집합 C를 구한 다음에 둘을 합집합해도 같은 결과가 되더라. 이게 분배 법칙이다.
이해가겠습니까? <clears throat> 드 모르간의 법칙. 이 드 모르간도 분배야 사실은. 그러니까 푸는 거거든. 푸는 건데 뭐냐면 여집합을 푸는 거야. 여기는 지금 교집합이나 합집합을 푸는 거지, 가로를. 무슨 말인지 알아듣니? 드모르간은 여집합을 푸는 거야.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분배되듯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여집합은 반대였잖아. 아까도 뭐뭐가 아닌 거였잖아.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합집합이면 교집합이 되는 게 드모르간이고, 우리는 양방향, 여기 있는 집합의 연산들은 지금 양방향으로 진짜 많이 써요. 전개하듯이 이렇게 푸는 것도 되게 많이 하지만 인수분해하듯이 거꾸로 묶는 것도 되게 많이 합니다. 항상 집합이 어느 쪽 어떤 연산이 있을 때 이 연산을 어떤 식으로 쓰느냐를 알아두는 게 필요한데 보통 고등학교 때는 다 양방향으로 많이 쓰죠. A 조집합 B의 여집합은 어떻게 되겠어? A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
A 집합 합집합 B 여집합.
자, 지금 보면 연산 법칙이 4개나 생겨났는데 얘네들은 합집합하고 뭐야? 교집합에 관한 것만 성립을 하잖아, 얘들아. 그러면 차집합이 좋을 이유가 있냐 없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바꿔놨으면 저런 연산 법칙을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그러니까 차집합을 저렇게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꾸는 거지.
Let's go.
이해 가겠니? 아이씨. 원소의 개수 전까지 했나요?
네.
네.
아씨, 이거 언제 만나?
저희 금요일이요.
야, 일주일, 아, 너무 적은데? 너무 롱텀인데?
0865C.
수요일 어때? 수요일 저녁.
제가 의견을 낸다면 유빈이가 화낼 것 같아서 모르겠어요.
아니, 유빈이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
아니야, 그건?